카카오티.
예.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자, 열한 번째 미션 받았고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열심히 한번 남은 시간 달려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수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고고씨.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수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바비큐 광장 부평 가시는 거죠? 네, 그대로 가드릴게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빨간불 앞에서 내릴게요.
저기 빨간불이요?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여기 앞에 횡단보도에 세워드릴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열 시 방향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열한 번째 미션 클리어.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인천 부평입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어메. 음, 차를 빼야 되는데 신호가 바뀌어버렸네. 음, 빼야 되는데 바로 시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열두 번째 가서 미션 받고 오겠습니다. 시흥 가서. 자, 고고씨.
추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자, 지금 시흥 넘어가는 길, 길에 지금 시흥 거의 다 와가지고 콜 받았고요.
이 킬로미터 앞 시흥 부천 방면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열두 번째 미션 픽업거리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어서 시흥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일을 많이 못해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일을 많이 못해서 많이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따 새벽에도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미션 let's go!
안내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강 아트 빌리지요.
네.
네, 이대로 와드릴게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어이구, 직진해 주셔서 저기 앞, 앞에서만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좌회전 안 하시고 그냥 앞에서만.
여기 앞에요? 아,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내요.
여기서 해야 돼.
네.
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감사합니다.
네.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 열려요?
네, 아, 이제 열렸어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열두 번째 미션 클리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신천동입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음, 매너가 너무 좋으신 분이네요. 골목으로 안 들어가고 여기서 딱 택시 기사 생각해가지고 딱 짱입니다. 짱. 자, 평일이고 제가 바로 또 콜을 받을 것 같진 않고요. 너무 늦게 나와서 일단 열세 번째 미션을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열세 번째 미션 받았고요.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잠깐만요. 자, 픽업거리 이 점 칠
전방에 과속 방지
안산 가는 겁니다. 안산. 자, 시계 외갑니다. 자, Let's go! 부지런히 달려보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꿈의 그린 아파트 가시는 거죠?
네. 네.
예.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안전운행을 위해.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여기 어디 돌려서 세워드릴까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네. 예, 예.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기 세워드릴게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열세 번째 미션 클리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는 안산 백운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백운동 같은데요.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바로 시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열네 번째 미션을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군자동으로 넘어왔고요. 넘어와, 시흥 넘어왔으니까 일 분만 같이 보시죠. 일 분만. 아, 이제 열세 건 해서 오늘은 예, 진짜 안 줄 겁니다. 비가맹은요, 일단은 가맹차들보다는 근무 시간이 좀 더 많아야 되고, 수량도 더 좋아야 되고, 건수도 좀 더 많아야, 그래야 이 새벽 시간에 일 없을 때 하나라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뭐 주면 감사하고요. 앉아도 뭐 하루 쉬어간다는 마인드로 그렇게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들어오네요. 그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열네 번째 미션을 받아보겠습니다. 짠! 역시 일을 안 주네요. 감안하, 감안합니다. 음. 벌써 이십 분 이상, 예, 죽었고요. 이대로 여기서 오늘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어, 드디어 받았습니다. 열네 번째 미션. 오, 나이스 픽업거리 백구십 미터. Let's go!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이분이시네. 안녕하세요. 백옥 가시는 거죠?
네.
예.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안전
에서 세 시 방향입니다. 잠시 후 세 시 방향입니다.
회전 교차로에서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음, 기사님 계좌이체 해드려도 될까요?
여기. 아, 예. 됩니다. 잠시만요. 예, 여기 세워드리면 되죠?
네.
네. 뭐, 왜 안 나와? 이렇게.
얼마죠? 만 삼천오백 원.
예, 예.
김정현님.
예, 김정현입니다.
네, 보냈습니다. 알람 바로 뜨시죠?
잠시만요. 아, 예, 들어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열네 번째 미션 클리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여기는 백오십입니다. 백오십이고요. 오늘 영업은 예?
카카오티.
어! 나 이런! 뺏겼다! 아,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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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오늘 일 많이 못해가지고 뺏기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일단 구월 이십이일 영업을 마감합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사고 없이 마무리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빠이빠이. 내일 뵙겠습니다.